자, 그러면 이제 이 근본주의적인 기독교를 넘어서서 우리가 새로운 기독교의 어떤 패러다임을 만들어가고자 한다면 성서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할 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신약학자 중에 마커스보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마커스보그는 톰 라이트와 함께 동시대에 이 옥스포드 대학에서 함께 신약학으로 박사를 공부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톰 라이트, 마커스보그 다 들어보셨을 텐데 이 분들의 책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번역이 되어 있거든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톰 라이트 선생님이 조금 더 유명하십니다. 그렇지만 이제 톰 라이트 못지않게 마커스 보그의 책들도 우리나라에 많이 소개가 되어 있고 두 분이 같은 대학에서 같은 시기에 박사학위를 했던 그런 이제 그 친구거든요. 그래서 박사학위 끝나고 나서도 마커스 보그가 책을 내면 톰 나이트가 꼭 그 책 추천서를 써주고 또 톰 나이트가 또 어떤 활동을 할 때 마커스 보그도 톰 나이트를 도와주는, 초기에는 굉장히 서로 이렇게 친한 상호적인 관계로 발전하시다가 이제 뭐 지역적으로도 가르치는 장소들이 서로 멀어지고 마커스 보그는 이제 미국에서 주로 많이 활동을 하고 톰 나이트는 영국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후반부에는 뭐 미국에서도 많이 활동하셨지만 그래서 그런지 두 분이 서로 많이 갈라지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신학적인 방향성도 좀 서로 이 두 분이 좀 많이 달라져 가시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마커스보그 같은 선생님은 이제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는 것이 좋을까라고 할 때 세 가지를 제시해요. 그 세 가지는 뭐냐면 이제 성경을 역사적으로 읽어야 된다. 그리고 은유적으로 읽어야 된다. 그리고 성례전적으로 읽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요. 성경을 역사적으로 읽는다는 말은 이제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는 그 안에 사건이 있었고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시간과 공간 그리고 상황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스토리들이 내포되어져 있다. 그래서 그것들을 절대 무시할 수 없다. 그래서 성서를 이제 역사의 사건이 담겨져 있는 책으로 읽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역사를 공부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가 이제 약간 객관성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아, 이때 무슨 일이 발생했지? 이때 살았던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선택을 했지? 이거 굉장히 객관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고 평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성경도 그런 일종의 역사가 담겨져 있는 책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을 하나의 은유를 담고 있는 책으로 이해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은유라는 건 뭐냐면 어떤 메시지를, 진리를 이렇게 전달하기 위한 일종의 그 매개가 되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면 우리 성경에도 되게 은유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뭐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나는 선한 목자고 너희들은 양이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든지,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다 라고 얘기한다든지 이런 은유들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은유들을 읽을 때 뭐 예수님이 정말 빵 그 자체라든지 예수님이 뭐 목자시라든지 예수님이 포도나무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상징적인, 그래서 어떤 관계성을 설명하기 위한, 더 그 메시지를 풍성하게 하기 위한 매개가 바로 은유라는 거죠. 그래서 은유는 하나 이상의 다양한 의미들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창조적인 그런 매개가 바로 은유인데, 성경을 그렇게 읽어야 된다라고 설명하는 게 마커스보그입니다. 그 다음에 성례전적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성례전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우리 개신교에서는 대표적인 성례전이 이제 세례하고 성만찬이잖아요. 그 세례하고 성만찬 대표적인 성례전인데 우리가 그걸 왜 하죠? 그러니까 세례를 받음으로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또 공포하는 그런 예식이고, 그 세례를 받음으로 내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예식이죠. 성만찬이라는 것도 예수님께서 이제 잡히시기 전에 그 제자들과 함께 나누었던 그 빵과 포도주를 매개로 해서 우리도 함께 그걸 참여하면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러한 그 십자가에 달리시고 또 고통당하시고 또 부활하시는 이런 구원의 사건들을 우리를 위해서 이뤄주셨지라는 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내가 더 주께로 더 나아가는, 그래서 주님과 한 몸이 되는 그런 것들의 매개가 되는 것이 바로 성례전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서 읽기도 이런 성례전처럼, 성례전의 근본 목적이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또 한 몸을 이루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이루기 위한 것처럼 성서 읽기도 그렇게 성례전적으로 읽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는 관계적이고 변혁적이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신앙은 어떤 교리적인 것도 되게 중요하죠. 그러나 교리적인 틀에 갇혀 있기보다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이제 우리의 삶을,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어떤 공동체의 삶을 변화시키고 변혁시키고 발전시키는 것, 이것이 이제 신앙의 핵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신앙이라는 거는 교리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가는 삶의 실천에 관한 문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기독교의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이 있다면 여기서 강조되어져야 할 내용은 일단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여기에 초점을 둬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계시이면서 또 제자도의 표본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이것이 이제 강조되어져야 한다라는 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면 그분이 어떤 상황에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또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걸 공부를 해야 우리가 예수님을 닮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 기독교가 주로 이제 사실 개신교 자체가 바울의 뭐 신학을 근거로 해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그게 이제 개신교의 대표적인 교리인데, 이제 그것도 되게 중요하고, 이제는 저희 개신교가 업그레이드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자. 그래서 예수를 닮자. 이쪽에 좀 더 좀 포커싱을 해서 예수를 닮아가는 기독교인으로 변화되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새로운 기독교 패러다임의 내용은 성령의 공동체, 또 자비의 공동체, 그리고 사회적 정의에 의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중요시하는 그런 방향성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래에도 분명히 보장되어 있는 것이지만 사실 그 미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현재의 삶 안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삶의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고 체험해가고 경험하고 그것을 전파하는 것, 이것이 복음 전파의 좀 내용이 되어야 할 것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내용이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백하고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이제 뭐 첫 번째 단계이겠지만 그 넘어서서 이제 공동체적으로 예수를 닮고 그 예수를 닮은 행위를 공동체 안에 행하고 그 공동체가 예수의 말씀을, 예수의 행위를 바깥으로 전파하는 것, 공동체가 전파하는 것, 이것도 우리가 새로운 기독교의 패러다임 안에서 좀 강조되어져야 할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원을 이 세상 이후의 삶으로 강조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제는 우리 현재 이 삶의 변화, 그래서 이 세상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에 좀 더 관심을 갖는 방향으로 이제 기독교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우리 한국 기독교가 사실 성경을 중심으로 많이 발전해 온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이전에 기존의 어떤 패러다임 안에서의 성경 읽기는 주로 구절 중심으로 읽고 <laughs> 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보면 저도 어렸을 때 보면 이렇게 그 기독교 백화점에 가면 이 성경 말씀 구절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포켓으로 가지고 다닐 수 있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장처럼 이렇게 하나씩 뽑아서 성경 말씀 읽고 해서 그렇게 저도 신앙생활을 훈련했었었는데 이제 그게 사실 많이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그런 구절들을 이제 머릿속에 외워두고 또 마음속에 담아놓으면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럴 때 그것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그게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시고 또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고 그래서 그 구절을 외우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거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기독교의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 안에서 성경 읽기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하자면 이 구절 중심도 중요하지만 그 구절의 좌우 맥락을 이해해서 이야기 중심으로 그 구절이 속해 있는 단락을 이해하고 그 단락이 또 어떠한 흐름 안에서 취해져 있는지, 그러니까 전체 어떤 스토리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성경 읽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QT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QT를 되게 구절 중심으로 하는데 그 QT의 대상이 좀 더 확장이 되어서 단락에서 하나의 장으로, 그 다음엔 또 하나의 전체 책으로 이런 식으로 확장해서 이 성경을 이해한다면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성경을 읽고 적용할 때 그 스토리 중심으로 우리가 성경을 이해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절 중심에서 이야기 중심으로 성서 읽기를 하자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본문을 읽을 때는 그 본문이 어떠한 상황에서 이 이야기가 나오게 됐는지 상황을 항상 함께 이해하는 방식으로 성경을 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떤 그 신약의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5절까지를 읽었다. 그러면 요 단락이 나오게 된 그때 상황은 어땠지? 그 배경은 어땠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context와 텍스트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텍스트와 context, 이거를 동전의 양면처럼 항상 함께 이해를 해야 된다. 성경을 읽을 때에서 여러분들이 성경 본문을 읽으면 이 본문 뒤에 어떤 일이 발생했었지? 이걸 같이 생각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무슨 사건들이 있어서 이 말씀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어떤 말씀으로 작용이 되었고 파워가 됐는지 함께 이해할 때, 우리가 성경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또 배울 수 있는 하나의 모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성경을 읽고 성찰하고 적용을 할 때, 저도 이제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그 구절 중심으로 성경을 읽다 보니 나에게만 <laughs> 적용하는 것에서 끝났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나에게만 적용하고 끝나지 말고, 그다음에 나로부터 이제 물론 출발을 해야 되죠. 그래서 나를 성찰하고 나에게 적용을 해서 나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실까, 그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조금 더 확장시켜서 그러면 나의 가족에게는, 내가 속한 공동체에는, 그리고 교회를 다닌다면 내 교회에는, 내 직장에는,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이 사회에는, 내 나라에는, 우리나라에는, 그리고 좀 더 보면 아시아에는, <laughs> 그다음에 전 세계에는, 이런 식으로 이 성찰하고 적용하는 것을 좀 확장시켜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제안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구절 중심에서 이야기 중심으로 나아가자. 본문 읽을 때는 그 상황이 무엇이었는지 항상 함께 이해하려고 하는 연습을 하자. 그리고 적용에 있어서는 나, 가족, 교회, 직장, 사회, 나라, 세계로 확장시켜 나가서 적용하고 서로 나누자. 저는 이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제 기독교는 이제 혼자 도를 <laughs> 닦는 종교가 아니고요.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니까 커뮤니티로, 공동체로 함께 나아가는 게 굉장히 기독교의 어떤 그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적용할 때 반드시 이렇게 함께 나누는 것, 함께 나누는 것, 공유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